어, 송지호 모네블루고, 여기 지금 뭐 문화 및 집회 시설이라는데 어, 뭐 전시관이나 뭐 그런 걸 좀 만들려고 하는 것 같고요. 송지호 해수욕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송지호 해수욕장입니다. 어우, 바람이 불어서 어, 그늘에 있으면 시원할 텐데, 여기는 지금 죽도라는 섬으로 연결되는 어, 지금 해상 지금 전망대 뭐 이런 걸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음, 다리는 다 놓아졌으니까 뭐 올해 말이면 다 끝날 것 같습니다. 내년엔 저 죽도까지 걸어서 갈 수 있는 뭐 그런 인도가 지금 건설될 것 같고요. 여기는 송지호 해수욕장. 저 위에는 지금 어, 전망대, 아니 저기 저 등대가 하나 있고. 서낭바위, 서낭바위. 송지호 해변의 암석해안에 위치한 바위로 암석 속으로 마구마구 뚫고 들어가 만들어진 독특한 경관을 볼 수 있다.
거기 있어?
어?
서낭, 서낭바위.
서낭바위 아니야? 버섯바위가 아니고?
서낭바위. 이 뒤에 있는 거야?
저기 서낭바위 산책로 있잖아. 서낭바위 산책로. 여기를, 이 언덕을 넘어서야 서낭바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높지는 않은 거라 금방 나올 것 같긴 해요. 어, 저기 하얀 거는 이제 등대, 하얀 등대가 보이고, 등대 너머로 서낭바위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여기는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 그래서 어, 시원해요. 저 올라오는 데가 이쪽도 있고 몇 군데 있나 보네. 여기로 올라가라는데 서낭바위. 어? 등대가 궁금해. 오리 등대, 고성군 주광명 오리. 이건 오리 등대라고 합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서낭바위가 이제 보이는 것 같아요.
왼쪽에는 이제 바위들, 바위들 이제 있고, 왼쪽으로 가면 서낭바위고, 여기는 이제 전망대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렇게 전망대가 있는 것 같아. 전망대. 응. 여기 올라오면서 보지 뭐. 우선 서낭바위로 내려와. 어? 여기 먼저 가?
너무 깨고 바닷가 쪽으로 내려가다 때문에. 오, 여기 봐, 이거 바위가 막 당겨진 거야.
어. 올라가야 돼. 올라갑시다.
나무, 머리 위로 나무. 그래가지고 이거 저기 애가
여기 어디서 있어? 호리.
오호리?
맨날 엉뚱하게 읽어대고 제대로 있는 게 없어. 오호리.
오호리 맞아?
오호리 등대. 서낭바위도 있고 부채바위도 있고. 여기는 서낭바위. 서낭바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성황당 제사 지내는 거. 신기하다. 여기 있잖아, 이렇게 다 반대쪽에 다 있어. 아니, 위에 나무 저렇게 있는 거 봐. 시원해.
부채바위.
꼭대기에 나무 있어.
이게 부채처럼 보여서 부채바위라고도 하나 봐요. 응?
부채 이렇게 돼 있잖아. 부채 봐, 부처님.
부처님 바위라고도 한다. 뒤에서 찍어야지.
위로, 위로 봐봐. 이게 없어, 나무는 이렇게. 와, 이게 봐, 보는 거에 따라 전망이 다 틀려.
근데 저거 시멘트로 덧칠한 것 같기도 한데.
오빠.
어? 좀 비켜 좀.
멋있네.
여기 봐. 이것도
이렇게 봐야 아무것도 안 보여서 좋네.
요 사이에 화강암이 스며들어갖고, 아, 화강암이 아니고 좀, 아니 저기 뭐야, 그 용암.
땜빵한 거야? 땜빵한 거야?
아니 용암이 이렇게 스며들어갖고 여기가 들어왔대잖아.
아니, 거기 왜 간 거야?
시멘트인가 아닌가 보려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여기도 저 위에 나무 하나 이렇게 놨잖아.
이렇게 하니까 다 붙여.
여기는 중간에 마그마가 스며들어갔고 이렇게 두 지형에 이제 어, 종류가 틀린 돌들이 형성이 된 거고, 여기는 어, 부채바위, 뭐 부처바위, 뭐 서낭바위라고 하는데 저 위에 나무가 하나 떨어져 있고, 여기도 그런 지금 바위가 하나 있고요. 어, 특이한 지형이라서 어, 어, 재밌습니다. 어? 그때?
시원.
마그마, 마그마가 스며들어서 이렇게.
마그마가 스며들어갖고.
응. 와, 저 언덕. 우리가 넘어온 길. 아, 등대 보이고. 어, 이 사진 좋다, 이거. 등대 보이고. 지형이 여기 특이한 지형. 특이한 지형이라 띠가 둘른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그런 지형인데. 있습니다. 네.
배낚시 하나 보다. 오, 이 죽도도 멋있네.
또 지금 독도의 전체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넘어가면 돼. 넘어가 보십니다. 어. 미끄럽진 않아서 괜찮은데, 어, 독특한 지형이라. 어, 오네. 다 왔어 이제.
시바이 슬리퍼 신고 가네.
어?
시바이.
여기로 이렇게 내려가면 돼.
네.
내 거, 나, 내 거들.
이거 게, 해삼,
잡았나 보네. 아, 게. 해삼도 잡나 보지?
어, 멍게도 있고 많이 잡았네.
그러니까. 어떻게 잡았대?
뭐 저걸로 잡았나? 다음 코스는 수뭇개바위. 어, 뭐 일출, 일몰, 아니, 일, 아니 일출 뭐 명소라고 하는데 수뭇개바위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 방파제 있는 곳은 이렇게 거북이 뭐 그림들이 이제 그려져 있는데 비슷하게. 그래? 여기가 또 스노클링 명소인가 봅니다. 다 스노클링 하고 있다네. 아, 수뭇개바위인데 어, 저길 통하면 뭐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군요.
어, 좀, 어, 어, 고기들 막 여기 막 몰려있네.
저런 게 있으니까.
어, 저 밑에 보고.
거긴 맞네. 방파제를 왜 쌌지? 방파제 안 싸면 더 좋았을 텐데. 그지? 이쪽은 있나 봐. 저쪽도 있나? 저쪽은, 저쪽은 없겠지. 미역줄거리.
수뭇개바위 앞에 스노클링 하고 있는 사람들, 수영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요 사이, 요 사이에 스노클링 하고 있다. 바다 색깔 나오고, 너무 예쁘다.
등대 있고 저 앞에 스노클링 하는 사람들 다 모여 있고, 저희가, 저희가 제일 좋은가 보다, 스노클링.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천학정 앞에 왔습니다. 지금 여기로 올라가야 돼서 천학정 보러 이제 올라갈게요. 응. 천학정에서 보는 뷰, 관동팔경 중에서 하나, 천학정.
이 나무 때문에 아, 전망이 가려서 다시 천학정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천학정에서 바라보는 뷰. 천학정. 배가 가까이 있어 한층 아름다움을 더해주고 있다. 고성팔경의 천학정. 어, 천학정 기암. 천학정 정자 아래 거대한 갯바위 속에 네 가지 형상의 숨은 그림 찾기 하듯 들어있다고 한다. 천학정 기암. 강원도 고성군 토성면 고암리 백칠십칠 번지. 천구백팔십일 년에 어, 만들었다고 하네요. 천구백팔십일 년? 삼십일 년인가 팔십일 년인가. 어디 봅시다. 이제 천학정으로 올라가서. 어, 어, 어?
저게 백도야 뭐야 저게.
저게 백도라고? 아,
저 위에 그
손 모양. 그다음 뭐야? 손 모양은 저건 확, 확연히 확 나는데. 고개 내민 고래. 고개 내민 고래 모습.
진짜 손 모양? 코끼리는 어딨어? 코끼리 있는 것 같아?
음. 다음은 뭐, 뭐 코끼리?
와, 시원하다. 이런 건 옛날에 심은 거야.
경의 천학정.